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죄악을 짊어지시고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죄악을 대속해 주신 주님께서 이제 무덤에 갇히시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 승리하는 부활절기를 준비하는 그런 토요일, 또 주님이 아, 무덤에 아, 쉬셨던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부활주일을 준비하며 코로나로 위축되었던 모든 자리에 부활의 승리가 임하는 그런 복된 부활의 절기가 되기를 기도하고 기대합니다. 어제 금요 세미나에 한 분이 아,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음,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라서 너무 힘들었었는데 어, 금요 세미나를 통해서 나만의 설교를 준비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고 준비하면서 행복했다고 하는 그런 고백을 들었습니다. 아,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말씀을 준비하는 일은 정말 행복한 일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런 부분을 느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아, 굉장히 저는 정말 보약을 열천 먹는 것보다 더한 아, 그런 보람과 행복을 느낄 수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금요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저는 늘 이런 기도를 합니다. 주님, 한 사람이라도 살려주세요. 그 설렌 가슴으로 그렇게 준비해서 그것을 전하고 났을 때 그렇게 살아난 분들이 고백해주면 그게 저한테는 얼마나 큰 보람과 새 힘을 주는지 모릅니다. 주님이 저를 사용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아, 행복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오늘은 이사야서의 그 말씀 묵상의 순서를 좀 중단하고 주님이 걸으신 그 마지막 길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사야서와 또 이렇게 주님의 고난과 이렇게 연결시켜서 하는데, 오늘 말씀 이 그 고난주간에 있는 이 말씀의 자리가 울림이 너무 커서 어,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다 하면 분량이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오늘은 어, 이사야의 말씀 묵상을 중단하고 예수님이 무덤에 머물렀던 그 시간들을 묵상하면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저에게 울림을 주는 어, 오늘 이 고난주간 여섯째 날 이 사건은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해서 자기 무덤에 장사 지낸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로 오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아마도 안식일이 시작되는 금요일 오후 여섯 시가 넘어서, 그러니까 이제 안식일이 시작된 시간에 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갑작스럽게 빌라도에게 달려갔던 것입니다. 유대인의 관습에 의하면 이 거룩한 날이지 않습니까? 안식일. 예수님의 시신이 밤새도록 십자가에 달린 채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이 그 아, 유월절이 시작되기 전에, 그러니까 그 전에 예수님의 시체를 치웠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로마인의 관습은 십자가에 달린 죄수의 모습을 만인들에게 보여주어 경고로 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시신이 날짐승에게 뜯겨 먹히거나 부패할 때까지 그대로 매달아 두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유대인의 율법과 로마의 법이 지금 충돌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유대인의 율법을 준수하는 누구도 로마의 강력한 법의 두려움으로 저항하지 못하고, 오히려 권력을 가진 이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이들은 율법이 지켜지느냐 안 지켜지느냐에 관심 없고 이 사실 자체를 기뻐했을 것입니다. 이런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주님의 제자로 등장하며 이 순간 예수님의 시체를 빌라도에게 달라고 요청한 것이지요. 이 사람은 마가의 고백에 의하면 산헤드린 공회의 요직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산헤드린의 그 투표에 반대표를 던졌던 사람이라고 나옵니다. 그는 비록 지금까지 자신의 신분을 공식적으로 예수를 따르는 자가 아니라 비공식적으로 예수님의 제자를 드러내지 못하고 살아왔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적 순간 이 정말 하나님의 율법이 깨지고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처참하게 이 안식일에조차도 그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그것을 볼 수가 없어서 이는 빌라도에게 달려와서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 시체를 달라고 말입니다. 안식일인데도 말입니다. 이 일은 아마도 온 산헤드린과 유대 사회에 소문이 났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숨겼던 자신의 신앙의 정체성을 여기서 당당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신앙은 마음으로 믿어서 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사도 바울은 말씀했습니다.
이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믿어와 여기 마음으로 믿어 그리고 입으로 시인하여, 이게 믿어 시인하여 이 두 단어가 모두 수동태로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믿는 것도 시인하는 것도 자신의 힘이 아니라는 거죠. 오직 성령의 일하시는 은혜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성령은 죄인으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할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로 그분을 세상의 한가운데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시인하게 하는 이 역할을 성령이 하신다는 거죠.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마저 십자가에 죽이는 상황에 그 전에도 숨겨야 했던 자신의 신앙을 더 숨겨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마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이 순간 일어나 그분을 시인하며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자가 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이 오늘 참으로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물론 그렇게 역사하시는 성령의 일하심에 순종하는 인간의 반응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 은혜를 입지 않으면, 성령의 감동이 없으면 자기 힘으로 주님의 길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말이지요. 여기서 주님을 시인하기 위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거쳤을 과정을 다시금 깊이 묵상해 봅니다. 그는 산헤드린 일원으로서 율법 준수에 철저한 사람입니다. 따라서 큰 명절, 안식일이고 유월절이 시작되는 이날에 부정한 것, 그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시체를 그 장례 지낸다고 하는 것은 멀리해야 할 입장입니다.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율법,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의 조항을 뛰어넘어서 주님을 사랑하는 제자로서 해야 할 사명을 위해 그 율법을 버린 것입니다. 시체를 달라고 요청하고 장례를 치른 것입니다. 새로운 길을 간다는 것은 늘 이런 기존의 길을 부정해야만 하는 아픔이 존재합니다. 많은 산헤드린 공의의 동료들의 비난과 협박과 손가락질이 있었을 것입니다. 가족들의 반대도 만만치 않았을 것입니다. 문득 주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해서 이루셨습니다. 부자의 무덤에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장사 지낼 수 있도록 말입니다.
고난주간 마지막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을 묵상하면서 오늘이라는 시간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주시는 생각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순종하기를 결단해 봅니다. 로마의 법에 저항하며 율법을 준수하기 위해 율법을 뛰어넘어 순종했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삶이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무엇이 율법을 지키는 것인가? 모든 사람은 율법을 지킨다고 하면 예수님의 시체가 유월절에 십자가에 매달려 있어도 아무런 저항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장사 지낸다고 하니까 모두는 일어나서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비난했을 것입니다. 과연 누가 율법을 지킨 것일까요? 누가 율법을 깨뜨린 것일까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 율법을 깨뜨린 기준은 사랑이고 희생이었습니다. 자신이 부정하게 되어도 유월절 명절에 시체가 골고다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었다는 거지요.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주로 고백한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헌신으로 자신을 위해 준비한 무덤을 내놓은 것이었습니다. 할렐루야입니다. 과연 나는 어떻게 했을까? 권력이 깨뜨린 율법에는 아무런 소리조차 내지 못하고 힘없는 가난한 이들의 어쩔 수 없는 율법의 깨뜨림을 마치 큰 일이 일어난 것처럼 소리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을까? 주님, 이 종을 용서하소서. 진실로 이 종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외칠 수 있는 자 되게 하옵소서. 그동안 나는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말씀이 시행되는 일에만 전념하며 달려왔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도 나는 산헤드린 공회에 반대표를 던졌으니 내 할 일은 다 했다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정적 순간 일어나 로마의 법을 저항하고 성령의 법을 따랐습니다. 주님, 이 종이 회개합니다. 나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던지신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주님을 위해 포기한 것이 하나도 없이 달려온 내 모습은 아닌지 겸손히 돌아봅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순종하는 종이 되게 하소서. 진정한 사랑과 희생을 위해 율법을 따르게 하소서. 얄팍하게 자신의 이익을 위해 율법을 이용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올려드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주님의 우리의 죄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매달려 죽으신 이 고난의 주간을 보내며 과연 나는 주님을 위해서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면서 예수의 부활 승리의 그 영광과 구원과 능력의 자리로 정말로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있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